다이너마이트. 열 시 삼십일 분. 제목에서 보셔서, 보셨겠지만 제가 며칠 전에 저만의 하나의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. 제가 너무 늦게 일어나니까 이 하루를 진짜 짧아요. 거짓말 안 보태고 말하면은 오후 두세 시. 근데 그것도 학원 때문에 그 정도에 일어나는 거고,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진짜 아닌 것 같아가지고 하루를 길게 느끼고 싶고 생산적인 하루를 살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아 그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걸 해보자 라는 걸 해봤어요. 그래서 원래 목표를 아홉 시에 잡았는데 아무래도 제가 자는 시간이 있고 지금 처음이니까 열 시 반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목표를 안 지킬까봐 친구들한테 안 일어나면 엽떡을 사겠다 라고 당부를 해놨어요.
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일주일을 크게 다르, 다르게 사는 거가 없어서 그냥 오늘은 좀 중심적으로 보여주고 다른 날들은 좀 기상시간 특별한 거 있으면은 또 그때그때 찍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스킨케어를 합시다. 어, 그냥 오늘 귀찮으니까 로션만. 아, 이 티가 근데 별로이지 않나요? 아, 토너 귀찮아. 이거. 아, 아니야. 귀찮으면 안 돼. 저희 영어학원에서는 영상통화 그 줌 앱으로 수업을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막 여러분들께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. 제 영상은 그렇게 재밌는 편도 아니고 유익한 영상도 아니고 도움이 되는 영상도 아닌데 약 천 분이나 제 영상을 봐주시고 계시잖아요. 그렇게 많은 분들이나 봐주고 계시니까 아, 왜 볼까라는 생각이 <laughs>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가르쳐 주셔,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. 아, 진짜 오늘따라 좀 화면이, 아, 이 옷을 입어서 그런가? 음. 아빠가 조금 끓여놓긴 하셨는데 저는 혹시 모르니까 더 끓이자. 이번엔 닭볶음탕이 진짜 맛있게 돼가지고 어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, 진짜. 이거 보세요. 되게 진해 보이지 않아요? 깜빡이는 그 순간도. 옷도 갈아입었습니다. 아니, 주황색이 너무 튀어가지고 좀 차분한 색깔로 갈아입었고.
여기가 어디입니까, 여러분? 여기가 나 갑니다. 나, 나 갈게요. 그래, 오케이. 나 믿어, 얘들아. 아니야.
저 이제 노래 들으면서 오늘 하루 일과를 정리하려고 합니다.
어, 노래 너무 좋아. King Kong, kick the drum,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. Disco, overload, I into that, I'm good to go, I'm diamond, you know I glow up. 그리고 제가 댓글에서 봤는데 공부할 때 노래를 듣는지 여쭤보시는 댓글을 봤었어요. 근데 저는 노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합니다. 근데 막 머리를 써야 하는, 머릿속에서 정리를 해야 하는, 뭐 예를 들어서 국어 그런 거는 공부할 때 듣는 음악을 쳐서 따로 공부를 하는 편이에요. 전 그러면 공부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아, 드디어 끝났어요, 진짜. 아, 맛없어. 제가 요즘 최근에 눈이 가던 운동 영상이 있는데 유튜버 분들께서 클로이팅 이 주 복근 운동, 운동이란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, 챌린지로. 아직 그거를 할지 말지 고민이에요. 왜냐면은 그게 초보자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그런 후기를 봤어가지고. 운동하기 앞서서 물을 좀 담을 건데 지금 텀블러를 고민하고 있어요. 보온이 되는 텀블러를 쓸지 아니면은 그냥 플라스틱 텀블러를 쓰고 얼음을 가득 넣을지. 아, 얼음을 넣어야겠다. 코로나가 싫긴 한데 코로나 때문에 좀 쉬는 기간이 되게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사람이 되게 하는 게 없어지다 보니까 뭔가 스스로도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 요즘에 열심히 살고 있어요. 아, 열심히 안 살아. 맨날 폰만 하고 사는데 뭘 열심히 살아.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저처럼 뭔가를 생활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이런 경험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요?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클만 쳤는데 클로이팅 이 주 복근 운동 바로 나와요. 이거야, 이거. 운동을 하고 돌아온 찐반장이고요. 그 영상이 십 분 정도 됐잖아요. 저는 한 오 분 만에 하고 그만뒀습니다.
제 친구들 두 명도 이걸 했었는데 힘들어서 포기했다고 하고.
진짜 제가 이걸 하면서 느낀 거는 운동 하나에 욕 이십 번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진짜 뻥 안 치고. 배고파져가지고 로제 파스타 해서 먹으려고요. 이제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먹을 건데 엄마랑 같이 먹을 거들, 먹을 거거든요. 헉, 방탄! 친구 집에서 먹었었던 로제 파스타 소스를 또 똑같이 샀어요. 이거. 저는 좀 청정원이 좋더라고요. 뭔가 디자인도 깔끔하고 먹고 싶게 생겨가지고 청정원을 좋아합니다.
Oh my god.
엄마 그냥 소스 다 했어.
그거 다 한 통 다 넣었어? 왜? 그 스파게티는 정민아 일 인분이고 그건 사 인분이야.
<laughs> 아니, 소스 부족한 것보단 낫잖아. Hi, 저는 이제 곧 수업 시작이에요. 여러분, 저 드디어 영어학원 수업 끝나가지고 진짜 근데 줌으로 수업을 했잖아요. 아, 너무 집중이 안 되고 어, 별로 안, 좋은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최선의 방법이 그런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, 없어, 어쩔 수가 없었어요.
제압했지. 방탄이 증명했지. 새로운 시대의 자격을 얻어냈지. 방탄이란 배지.
열 시 반 기상. 원래 삼십사 분에 일어났는데 찍는 걸 까먹었습니다. 사십오 분. 오늘도 열 시 반에 잘 일어났습니다. 오늘 저는 그 목살을 구워서 먹을 건데 그냥 구워서 먹는 거 말고 그 양념해서 먹을 건데 삼십 분은 숙성을 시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만들고 숙성시킨 다음에 먹으려고 합니다. 이 옷은 제가 그거예요. 계속 똑같은 옷들만 계속 보여드려가지고 뭔가 새로운 느낌이 안 날까봐 생각이 들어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아, 이거 고기를 냉동실에 보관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살짝 얼었어요. 제가 좀 녹여두긴 했어요. 여러분, 또 이 앵글이에요. 빨리 구워야 내가 먹어주지. 얼른 구워. 아, 얼른 구워줘. 열 시 반. 열 시 반입니다.
어, 안돼 안돼. 비티에스 Shoes on. Ding dong, call me on my phone, iced tea and a game of ping pong. This is getting dynamite. 어우, 음, 왜 이렇게 높아? 열 시 삼십일 분 토요일 열 시 오십이 분. 안녕 여러분. 지금 밖에가 좀 시끄러워가지고 아마 영상에 소리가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어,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일요일이고 일주일이 채워지는 날이에요. 근데 제가 오늘 실패를 했어요. 지금 연속 삼 일 계속 실패를 했거든요. 열 시 반에 일어나긴 했는데 더 자버려가지고 좀 실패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열 시 반 챌린지는 일단 실패를 했어요. 그래서 친구들한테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엽떡을 쏘기로 했다는 약속을 하, 그렇습니다. 하면서 제가 좋았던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엔딩 마무리하기 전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하루가 길어졌다는 건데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아, 하루를 좀 길게 느껴보고 싶다 이랬잖아요. 근데 정말 하루가 길게 느껴졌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아지니까 그 빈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싶어가지고 뭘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그것도 초반만 그렇지 한 삼, 사 일 되니까 살짝 좀 그게 흐지부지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, 괜찮았다는 점. 음, 두 번째, 제가 맨날 공부를 새벽에 했어요. 공부가 늦게 끝나니까 늦게 자고 이게 반복이었던 거죠. 근데 일찍 일어나서 낮에 공부를 하니까 그 남은 시간 동안 제 자유시간을 즐길 수 있어가지고 그게 정말 좋았어요. 정말. 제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사 일차 때 일찍 일어나가지고 창문 열고 아침 공기 쐰 거. 아마도 그거를 보고 첫 번째 친구들 반응, 감성 탄다. 두 번째 엄마 반응, 벌레 들어온다. 뭐 이런 얘기를 하시겠죠? 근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왜냐면은 진짜 일주일 동안 아무 데도 안 나갔는데 바깥에 공기를 못, 못 마셨잖아요. 근데 그날 창문을 쫙 열고 그때 진짜 날씨도 너무 좋았어요. 딱 신, 선선하고 구름도 너무 예술이었고 딱 가을 냄새가 났어요. 이러면서 좋아하는 노래 틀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. 정말. 이거는 정말 좋았던 것 같고 제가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아무 데도 안 나가서 이게 가능한 거지 학교를 가고 학원을 가는 날이 되면은 아마도 이 패턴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것 같긴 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 다음에도 이런 비슷한 챌린지를 하게 된다면은 꼭 영상을 찍고 싶고, 음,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오늘 일주일 중에 마지막 날 어, 실패했지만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근데 저는 실패를 했어도 제가 이거를 도전을 하려고 이렇게 시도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일단은 전 정말 어, 만족스럽고 칭찬을 하고 싶고, 다음 주도 학원이 쉬어가지고 다음 주도 이어서 계속 할 예정이에요.